오, 뭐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만 해도 팔립니다. 사실 뭐 지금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 정도만 하면 되는데 왜 판매가 안 일어나냐? 앞서 말씀드렸던, 자, 그러면 상세 페이지 피드백 신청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몇 달 전에 머리 짧은 여자인데 키가 너무 작아서 모델 고민된다고 카페에 글을 쓴 적이 있습니다. 다행스럽게 친구랑 같이 하고 있어서 친구가 모델을 하고 제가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서 상세 페이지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네이버 광고 돌리고 있는데 1.44% 정도 나옵니다. 사진에 문제가 있는 거겠죠. 유입수는 많을 때 20명, 적을 때 5명도 안 되네요. 정말 어쩌다 운 좋게 팔린 건지 지인 빼고 현재 5개 정도 팔리긴 했는데 이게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지금 이 라방을 보고 계신 대표님들 중에서 본인 유입수가 이렇게 20명에서 5명도 안 된다, 이런 분들은 아예 검색 최적화가 아예 안 되어 있는 거고요. 광고를 등록하긴 했으나 광고가 아예 작동하고 있지 않은 겁니다. 20명에서 5명은 사실은 본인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거랑 그 외의 것들은 거의 없다. 자연 유입은 거의 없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현재 제가 생각하는 문제점은 사진 상세 페이지 가격대 모든 것이 문제라고 생각이 듭니다만, 친구가 여자이기도 하고 키가 막 큰 편은 아니라서 특정 지역 어떤 룩을 코디하기가 힘들어 일단 이 옷 저 옷 때우긴 했는데 컨셉이 없는 게 문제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 하나부터 열까지 다 고민됩니다. 현재 블로그, 인스타, 틱톡, 쇼클립 다 하고 있습니다. 광고는 쇼핑 검색 광고만 돌리고 있고요. CPC 단가를 현재 20품목 모두 50원으로 설정해놨는데 더 올리는 게 나을까요? 아니면 그대로 냅두는 게 나을까요? 그러니까 여기 문제가 있죠. 뭐가 문제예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그게 문제예요. 20품목 모두를 50원에 설정해놨대요. 거의 그냥 진짜 완전 극최소 입찰가로 걸어놓은 거거든요. 이런 경우는 사실 유입이 안 되죠. 광고가 작동이 안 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아주 낮은 입찰가입니다. 내가 이거를 테스트 해보려면은 그래도 입찰가를 좀 올려보셔야죠. 한 280원에서 320원까지는 올려보셔야 고객이 얼마나 들어왔고 전환당 비용이 얼마 나오고 클릭률이 얼마 나오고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을 텐데 50원으로 설정해 놓으면 알 수가 없어요. 애초에 노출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자, 쇼핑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친구분이 여자라고 하시네요. 근데 뭐 그건 딱히 중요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사진 연출해내신 걸 보니까 남성 의류 쇼핑몰을 하고 계신 것 같고 남성 의류들을 잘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잘하고 계신데 뭐가 문제냐 한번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쇼핑몰의 첫 번째 문제, 브랜딩 이런 거 제외하고 그냥 딱 눈에 보이는 것들만 먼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사진은요 평범하게 잘 찍어요. 야외 촬영인데도 이 정도 연출하는 거면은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아직 개선해야 될 포인트들이 여러 가지가 있죠. 구도나 코디 이런 것들은 잘 잡고 계신 것 같은데 뭐가 문제냐면 배경 선정을 좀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배경 선정은 이런 식으로 무채색도 괜찮은데 이런 식으로 무채색으로 가면은 심플하긴 한데 뭔가 좀 너무 빈티지한 느낌이 나잖아요. 그래서 뒤에 배경이 깔끔한 곳으로 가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그런 곳은 어디에 있냐면 아무래도 카페가 제일 좋겠죠. 그런 곳이거나 아니면은 뭐 한 이 정도면은 배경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깔끔한 배경. 근데 이것도 저는 좀 별로인 것 같아요. 이게 아스팔트고 그 다음에 뒤에 나무고 이렇게 있으니까 옷 자체가 뭔가 빈티지한 느낌이 나잖아요. 만약에 그런 거를 일부러 연출하신 거다라고 하면은 괜찮은데 저는 좀 더 디벨롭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점은 뭐냐면 지금 이 가격대가 진짜 말도 안 돼요. 뭐가 말도 안 되냐면 지금 이 벌룬 팬츠가 하나 팔리긴 했는데 얼마예요, 대표님들? 51,800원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거는 피드백 드릴 때도 계속 말씀드렸던 건데 우리 지금 판매하고 있는 카테고리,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어떤 제품이에요? 동대문 보세 의류란 말이에요. 그러면 동대문 보세 의류에 맞는 제품을 들고 와야 돼요. 근데 지금 보면은 거의 뭐 domestic 브랜드나 무신사에 가면은 브랜드급으로 판매하는 판매 가격대라는 말이죠. 애초에 이게 매칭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대표님이 지금 총 상품 수가 몇 개예요? 22개죠. 22개밖에 없는 신생 쇼핑몰에서 벌룬 팬츠를 51,000원 주고 이걸 산다? 이거는 말이 안 되죠. 지금 상품 소싱을 해올 때도 시장 가격대를 잘 한번 보셔야 되고 내가 어떤 카테고리고 어떤 제품을 판매하는지를 잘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근데 지금은 너무 비싸다는 거. 그러면 얼마 정도의 가격대가 좀 적당할까요? 벌룬 팬츠. 이거를 알 수 있는 방법은 네이버에 검색을 해서 해당 키워드로 검색을 해서 1페이지에 판매하고 있는 제품들이나 아니면은 vertical commerce에 들어가서 벌룬 팬츠라고 검색을 하시는 거예요. 검색을 하시면은 상단에 판매량이 높은 제품들이 뜨겠죠. 그럼 그 제품들이 얼마에 판매하고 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보통 이런 제품들 같은 경우는 1+1에 29,800원 또는 1+1에 39,800원 또는 단품으로 19,800원 또는 뭐 24,800원 이런 식으로 형성되어 있어요. 근데 지금은 거의 2배 이상 비싸기 때문에 여기를 선택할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그리고 디자인은 되게 잘 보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이런 gorpcore parachute 팬츠 이런 디자인 있죠? 이런 디자인이 잘 팔리는 제품이긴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싱을 해오실 때 가격대만 좀 잘 맞춰주시면은 판매 일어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질 겁니다. 지금은 신상마켓 딱 들어가자마자 바로 보이는 곳에서 소싱을 하신 것 같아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상품 소싱을 하실 때는 시간 투자를 하세요. 내가 예를 들어서 이 상품을 너무 빨리 찾았어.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무조건 빨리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더 찾아보고 더 낮은 가격대에 비슷한 디자인의 제품은 없는지 계속해서 발품을 팔아보시는 게 해결 방안일 것 같습니다. 상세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상세 페이지 들어가기 전에 이 상품명 쓰실 때 덩어리로 쓰는 거는 당연한 거고 키워드들의 카테고리 맞춰줘야 된다 했죠. 그래서 지금 등록하실 때 패션 의류, 남성 의류, 바지에 등록을 해 놓으셨으니까 이 키워드들도 거기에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잘 들어왔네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썸네일도 이 정도면은 핏감을 잘 연출을 했고 그 다음에 사이드 스냅의 디테일도 잘 표현이 된 것 같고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이 썸네일을 되게 어려워하시는데 썸네일 차별화라는 게 별거 없어요. 일단 차별화를 하기 전에 자연광으로 제품의 핏이나 이런 것들이 잘 보이는 기본적인 컷이 먼저 돼야 되고요. 그게 되고 나서 내가 차별화 포인트가 생각난다면은 그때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데 지금은 썸네일은 잘 하신 것 같아요. 자, 그럼 상세 페이지에 뭐가 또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나쁘지 않아요. 이 정도만 해도 팔립니다. 이 정도만 해도 팔리는데 조금 더 개선을 한다면은 디자인적인 요소를 좀 더 개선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은 그냥 진짜 딱 시각 자료랑 그 다음에 텍스트만 넣어주셨는데 이게 아니라 조금 더 표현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사실 뭐 지금도 나쁘진 않습니다. 이 정도만 하면 되는데 왜 판매가 안 일어나냐, 앞서 말씀드렸던 사진이 배경이 너무 빈티지한 스타일이다, 그리고 이 제품의 가격대가 말도 안 되게 너무 비싸다, 이런 이유들 때문에 판매가 안 되는 거고, 거기에 더해서 유입이 작은 이유는 지금 사이드 스냅 팬츠 같은 경우 아까 우리가 키워드 검색량을 제가 방금 봤는데 한 달 검색량 230회예요. 사실 이런 경우는 뭔가 노출이 된다 하더라도 내가 이 사이드 스냅 팬츠에서 1등을 먹는다 하더라도 유입 자체가 아예 거의 없다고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키워드를 써주실 때도 어느 정도 수요가 있는 그 정도의 키워드를 꼭 써주셔야 됩니다. 상세 페이지는 뭐 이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 대표님께서 지금 판매가 일어나려고 한다면은 뭔가 컨셉 같은 거 아까 말씀해 주셨는데 컨셉 같은 게 잡히면 좋겠죠. 그리고 컨셉이 잘 잡혀있네요. 167 사장이 코디하는 키장남 쇼핑몰이라고 잡혀있죠. 그러면 상세 페이지에 녹일 때도 방금 전에 써주셨던 내용들 있죠. 이런 것들에 더해서 내 쇼핑몰만의 차별점, 우리 쇼핑몰의 상품들은 키가 167cm인 본인이 착용을 해도 기장감이 이 정도 온다, 이런 내용들이 꼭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바지에 좀 초점을 맞춰서 소싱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거기에 더불어서 상품 아까 가격대 그거 말씀드린 거 체크해 주시면은 유입도 좀 더 잡히면서 전환율도 금방 올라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막 그렇게 사연 써주실 때는 뭐 어떤 게 문제인지 모르겠어요, 다 뭔가 문제인 것 같아요 라고 하셨지만은 생각보다 문제점이 그렇게 많진 않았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은 우리가 브랜딩 기획 같은 경우도 이 정도면 충분하고, 대신에 브랜딩 기획에 기반해서 상품 소싱 해올 때는 바지, 팬츠류로 중점을 둬서 들고 오고, 가격대 맞추고, 사진 배경 신경 쓰고, 그 다음에 상세 페이지는 이 정도로 가는데 거기에 더해서 기장감에 대한 내용 추가하고 하면은 충분히 판매가 될 수 있을 것 같고, 마지막으로 키워드 선택하실 때 수요가 어느 정도 있는 키워드를 꼭 선택을 해주셔야 된다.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 꼭 필기해서 정리해 보신 다음에 적용하시면 매출 금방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는 사실 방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만 좀 잡혀도 파워 등급 금방 들어갑니다. 근데 만약에 가격대를 못 낮추겠다, 이대로 계속 가겠다 하면은 매출 하나도 안 날 수 있어요. 피드백 여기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